생태학자들은 생각했죠. 뭐라고 생각했냐면 커뮤니티 군집의 안정성이 이게 뭐냐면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야?
군집
커뮤니티가 견뎌내는, 뭐에 견뎌내는?
환경
환경적인 방해와 간섭을 견뎌내는 능력이 있는 군집 안정성이 is 뭐라고? 결과라고. 뭐의 결과?
군집
군집의 복잡성의 결과라는 것을 생각했던 거죠. 이게 주제문이고요. 다 읽어봤더니. 그리고 여기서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여기는 과거 생각했다고 해놓고 여기 현재로 썼잖아. 왜냐면 일반적인 사실이라는 얘기하는 거거든. 만약에 이걸 was라고 쓰는 순간 지금 바뀌었다는 얘기밖에 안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is라는 걸 좀 확인하시고요. 중호야. 네, 다음에 즉 커뮤니티는 어떤 커뮤니티?
상당한 풍부
상당한 종의 풍부함이 있는 커뮤니티가 기능하는데 더 잘 기능할지 모르며 그리고 더 안정될지 모르는 거죠. 뭐보다? 커뮤니티보다. 어떤 커뮤니티보다? 더 적은 종의 풍부도를 가진 커뮤니티보다. 뭐에 따르면, 이런 관점에 따르면 더 배웠고 더 배웠고 뭐하면 뭐할수록 종의 풍부함이 더 크면 클수록 더 적게 중요하게 되는 거죠.
더 많은
뭐가?
긴
어느 하나의 종이 더 덜 중요하게 되는 거지. 아, 네. 그 다음에 뭐와 함께 많은 가능한 상호작용과 함께, 커뮤니티 안에서의 상호작용과 함께 뭐 할 가능성이 적어? 어느 하나의 방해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적죠.
방해
이게 enough to 용법인데요. Too to 용법, enough to 용법 알죠? 뭐 할 만큼 충분히 영향을 줘? 뭐에? 시스템의 충분한 부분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적은 거죠. 근데 뭐 할 만큼 영향을 줘?
충분한
상당한 차이를 만들 만큼의 영향이죠. 어디서? 그것의 기능에서.
그것의 기능이
증거인데 어떤 증거? 이런 가설의 증거는 포함하죠. 사실을 포함하죠. 어떤 사실이냐면 파괴적인 발발, 해충의 발발이 그것이 더 흔한데 어디서 흔해?
경작지
경작지에 더 흔하다는 거지. 근데 그 경작지가 어떤 곳이야?
낮은
낮은 생산성, 다양성을 가진 커뮤니티인 거죠. 뭐보다? 자연의 커뮤니티보다. 근데 뭘 가진?
더 큰 종의 풍부함.
더 큰 종의 풍부함을 가진 그런 커뮤니티보다.